우체국에 왔고요. 여기는 보니까 International Post Self-Service Kiosk.
Pound and on adult lunch. 여기도 주나 너 옷 사고 있던 John Lewis랑 백화점이야.
보니까 퍼즐 종류가 예쁜 게 많이 있네요. 기념품 사기도 좋을 만한 것 같아요. 여기서도 그리고 제인 오스틴, 셰익스피어. 그리고 이쪽에는 찰스 디킨스.
아빠 이리 와봐. 강아지 갖고 가는 공 같은.
퍼즐들이 참 예쁘네요. Tableware 엄청 많이 있어요. 다 사고 싶습니다. 여기. 참 너무 귀여워.
Sun 없어, sun.
귀여워.
뒤에 있을래?
Daddy, mommy.
이거 맛있겠다. 이거 뭐야? 아빠.
프라이팬 같은 거 한번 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빠. 나 이거 모르는 줄 알아.
프라이팬 어디 있어?
정수기를 한번 보러 가볼게요.
여기는 샤크를 많이 쓰더라고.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지.
그렇군요.
아, 다르네.
186파운드. 그런데
저기 숙소에 있던 이거 아니야?
1000파운드 넘어가는 것도 있어요. 이 청소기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필터도 있고.
우리 집에 있는 거랑. 이건 정말
What's the suction on this one? Where's blah, blah, blah. Because this one's got all the tips.
청소기가 280파운드,
Because mine's, yeah, this is for carpets and hard floor, stairs and soft furnishings, stairs, sofas, home furniture, and it's home with pets, which mine isn't.
169, 249.
Mine was like just carpets and yeah.
이게 제일 저렴해 보이네요.
Okay, so I think that's all the
129.99파운드.
We can also
<laughs> 이 청소기가 2in1이라서 이렇게 길게도 쓸 수 있고 간단하게 중간 부분만 떼서 쓸 수도 있고 편리할 것 같기는 합니다. 충전해서 44분 쓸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일단 무선 청소기라서 사용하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편하게.
다이슨도 종류별로 다 있고요. 가격대가 245에서 비싼 게 799까지. 네.
근데 아빠.
존 루이스 1층에는 이렇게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스터랑 주전자 kettle이 있는데요. 보니까 25파운드에서 20파운드면 괜찮게 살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주전자는 이렇게 안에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는 거 요거 5파운드 더 주고 사야 되긴 합니다만 플라스틱보다는 스테인리스가 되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건 한국이야. 안 돌아.
베개도 사야 되는데요. 보니까 20파운드, 10파운드짜리도 보이고요.
저 알죠, 알죠.
근데 나도 나는 아까 우리 숙소가 이거 같은데.
베개가 은근히 쫀쫀해서 괜찮네요. 그리고 이런 것도 나쁘진 않겠고. 텀블러가 예쁜 게 엄청 많네요. 러블리합니다.
여기 물통 예쁘다.
리버티. 오, 너무 예쁘네.
저는 이거 사고 싶어요. 이게 예뻐.
이런 용기류도 보이고요. 보니까 이런 글라스 유리로 된 거 18파운드 정도 하고 있네요.
이런 거는 5만 원. 이런 거랑 이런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 통은 10파운드.
이게 거의 라게나급인데?
너무 귀엽네요, 이거. 플라스틱 통 이런 거는 4.5파운드. 통도 필요하면 몇 개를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테팔 24cm 프라이팬 28파운드, 28cm가 보니까 36파운드. 프라이팬하고 냄비도 사야 될 것 같아서요. 또 30cm 42파운드. 이건 얇은.